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맞아요. 오늘의 상황극은 말이죠, 정의로운 히어로와 빈곤한 악당들이라는 상황극입니다. 세븐이가 히어로고요, 로보이와 제비가 빌런, 게리는 조연입니다. 자, 그럼 한번 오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디 액션! 오늘도 평화로운 어느 한 게리 마을, 게리는 이 커피숍에 들르기로 했습니다.
아, 목 존내 마르네. 커피나 먹어야겠다. 저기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따뜻한 걸로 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벨 드릴 테니까 진동 울리면 찾아와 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커피를 주문하고 그때 마침
여기요.
<laughs> 네, 말씀.
주문하겠습니다. 여기 무슨 가게입니까?
카페요.
소주 한 잔 주소.
이게 카페라서 소주를 안 파는데요, 손님.
소주는 음료 아니요?
소주는 안 팔아요.
아, 말로 해서 안 되겠구만. 형님 일어나시죠.
짜증나게 하네 진짜로.
소주는 음료 아닙니까?
하지만 카페라서 소주는 안 파는데요.
형님 어떻게 할까요?
없으면 나가서 사와야지 니가 임마.
그래 임마.
어이, 살, 살려만 주세요.
사장님 살려주세요.
안 되겠다. 도와줘! 비상이다, 비상!
비상 비상! 아, 출동!
히어로 컵, 커피숍에 인질이 잡혔다는 소식이다.
이 잔악무도한 악당 녀석들! 아야, 제가 구하러 왔습니다.
어, 정세븐이.
어, 제 이름을 어떻게?
네가 히어로 아이가. 나가서 하자고.
아, 일단 인질은 내버려 두시죠.
음.
우린 그렇게 비겁한 사람은 아니다.
어, 그럴까?
아,
우린 비겁하다.
잘 봐라. 아, 아, 어깨가 걸리노.
인질은 놔둬, 놔둬주세요.
가로로 나와야 된다.
<laughs> 에이, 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아, 안되겠다. 변신!
변신!
잠시만요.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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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수동이라서.
어어어어어어어어. <laughs>
변신! 따다단! 따다단! 용서하지 않겠다, 이 악당 녀석들!
와,
야, 대단하고.
여전하구나.
<laughs>
히어로 세븐은 악당들을 물리칩니다.
으아!
어?
이, 어?
우와!
어. 으아!
형님!
<laughs> 으아!
<laughs> 이 새끼 너무 강해요!
으아!
<laughs> 달리는 거 존나 웃기네.
아, 아!
히어로, 히어로 세븐은 인질을 구출합니다.
우, 많이 놀라셨죠?
아, 아, 다, 당신은 누구신가요?
아, 나는 이 세계를 지키는 세븐 라이더. 오늘도 한 건 해결.
세, 세븐라이더. 고마워요, 세븐라이더!
장하다 세븐라이더, 고맙다 세븐라이더, 오늘도 한 건 해냈구나. 그렇게 다음날 게리는 일할 곳을 찾기 위해서 공장 쪽을 지나가던 길이었습니다.
아, 배도 고프고 이제 아 일도 해야 되고 오늘 알바 뛰기로 한 여기 마왕님이 계시다는데 빨리 여기서 알바라도 해서 돈 벌어가지고 밥이라도 사 먹어야지.
<laughs> 방황치자. 게리는 그렇게 푸념을 하면서 지나가는 길이었습니다. 그때!
와, 악당이다.
어? 예?
우리 친구 어디 갔어?
아, 뒤에도 막혀있다.
<laughs>
자, 넌 이제 여기 못 지나간다.
어이, 안으로 들어가라 곱게.
아니, 살려주세요, 세븐라이더!
그때 게리는 외칩니다. 비상이다, 비상! 세븐라이더!
비상 비상. 오늘도 누군가가 나의 도움을 기다리는군.
공장지대에 시민이 납치되었다는 소식이다!
이 잔악무도한 악당 녀석들
근데 앞에 뭘 단 거냐?
좀 더 멋있어지기 위해 달았다.
이번에 나온 월급을 거기다 쏟은 거였냐고!
다들 멈춰.
머슬 어택!
아!
Muscle attack!
아!
Muscle attack!
아!
어, 그만.
아!
어?
세븐 라이더가 등장했다.
어?
어, 세븐 라이더 우리의 라이벌.
오랜만이다.
이 녀석들 또 정신 못 차리고 악당짓을 벌이고 있군.
잠깐 잠깐 나가서 하자고.
그래, 인질은 그만두자고.
<laughs> 자, 쟤, 쟤 대롱대롱.
우린 신사니까.
어, 잠깐. 어깨가 걸리잖아.
안 걸리, 안 걸리잖아.
안, 안 걸려. 니네 그렇게 안 넓어. 니네 그렇게 안 넓다고. <laughs> 이 녀석들 내가 변신해서 혼내줘야겠다.
어이. 변신할 때 때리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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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아!
어,
변신!
오!
아, 그래도
이 녀석들
이걸 변신하다니.
변신을
그냥 악당인 줄 알았지만 정말 비겁한 녀석들이잖아.
하지만 네가 변신을 한다고 해서 우리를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어, 체력이 찼네.
그렇게 히어로는 이날을 위해서 준비한 필살기를 가져왔습니다.
아, 필살기!
어, 뭐야?
어,
야!
뭐야 이거?
우와!
아!
왜 나?
아!
아!
아,
다음에 두고 보자.
예씨, 우리도
괜찮아요, 레이디?
아, 아, 가, 감사합니다.
필살기 만든다.
아, 다, 당신은 세븐라이더. 우와, 팬이에요. 저번 이후로 진짜 팬 됐어요. 사인 한 번만 해주세요.
사인, 사인, 곤란.
고, 고마워요, 세븐라이더.
또 위험이 있다면 날 부르라고.
존내 쿨해.
난 언제나
장,
감사해요, 세븐라이더.
시민들의 편이니.
장하다 세븐라이더, 고맙다 세븐라이더, 오늘도 너 덕분에 평화롭구나. 그렇게 다음날, 오늘은 게리가 출장을 가기 위해서 호텔에 숙박을 잡은 날이었습니다.
아, 여기 날씨 너무 덥다. 아, 아 오늘은 여기 에어컨 빵빵한 호텔에서 한푹 자고 나와야겠다.
게리는 너무나도 피곤한 나머지 일찍 잠에 들고 싶었습니다. <laughs>
아, 빨리 푹 자고 일어나야지. 아,
그렇게 잠에 들던 그때!
슈퍼 빌런 랜딩!
아, 아.
어.
아!
오늘은 전화를 못 할 거다. 왜냐면 우리가 전화선을 다 끊었거든.
그래 임마, 괴롭혀!
아,
아! 아! 아!
어디 갔어?
왜, 무슨 일이세요? 아! 아!
우리, 우리는 이유 없다.
<laughs>
이유 없다.
도와줘요! 세븐라이더! 씹새끼야!
비상이다 비상!
비상 비상!
어, 오늘 변신한 채로 가는구나.
어, 나 변신 상태 안 돼. 내 정체가 들킬 뻔했잖아.
<laughs> 세븐라이더, 오늘은 출장을 간 한 여인이 호텔에 인질이 되었다는 소식이다.
아니, 이 잔악무도한 녀석들.
근데 오늘도 튜닝을 했구나.
오늘도 월급 쏟아부었다.
그렇게 호텔에 도착하게 된 세븐라이더.
아니 이 소리.
다들 멈춰.
어,
이 세븐라이더 등, 어, 등장.
어, 변신도 안 하고 오다니.
<laughs>
야,
잠깐! 나가서 하자고.
잠깐,
<laughs> 아니 쟤
잠깐, 잠깐. 문이 너무 좁군.
<laughs>
정말 태평양 같은
어이,
나도
업계군.
아니 쟤는 아니 쟤는 어쩌고 쟤 지금 피투성이잖아.
비가
어이, 너네 어째서 이런 일을 벌이는 거지?
이유가 없다.
우리 그래, 우리는 그냥 괴롭히고 싶으면 괴롭힌다.
이 녀석들 이유 없이 잔악무도한 녀석이군. 안 되겠다.
어이, 사랑하는 변신을 해보시지.
변, 변신, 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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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신.
펌핑 모드. <laughs>
차.
그럴 줄 알고 우리도 필살기를 가져왔다.
오,
아니,
오늘은 오,
악당 특수.
보여주지.
오늘은 다르다.
으아!
으, 우,
으아!
<laughs>
으아!
아니 이 녀석들 실시간으로
우.
으아!
bulk up을 하고 있어.
오, 오 설마 우와
으아!
어,
우와
아! 우리는 어제와 다르다.
아니 이 녀석들 엄청나. 나도 새로 나온 변신.
어, 또 새로 나온 변신 또 있어.
아니,
어, 씨발 또 있어.
<laughs> 뭐
으아, 차!
아,
야, 야, 변신, 야, 변신 벨트가 가슴팍까지 올라왔잖아.
아니 저 녀석.
오늘도 혼내주겠다.
이의 협곡을 버틸 수 있을까? 이야!
가자.
으아,
아!
오, 오른쪽 어깨 조직이.
아까아까 살포.
왼쪽 힘!
우와, 마강강살포,
아, 이 녀석 무빙이 엄청나.
마강살포.
으아, 특수효과.
어. 그게 악당을 물리친 세븐라이더.
아, 괜찮아요? 레이디.
비가
아, 오늘도 한 건 해결했다. 도움이 필요하면 또 불러주세요. 내 이름은 세븐라이더. 오늘도 한 건 해결. 피스.
고마워요 세븐라이더. 감사해요 세븐라이더. 세금 축내지 않아서 고마워요 세븐라이더.
고맙다 세븐라이더. 장하다 세븐라이더. 오늘도 한 건 해냈구나. 다음날, 오늘은 어느 한 집에 시민 게리.
아, 행, 아, 행님들 안녕하십니까. 오늘 납치된 썰 한번 풀어볼 건데요. 아, 별풍선 백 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그때
어이!
창문이 너무 좁군.
아니, 저, 저, 아, 형님들
어.
에, 나도.
오늘 납치범 게스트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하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악동입니다.
우와, 와.
여러분 운동, 운동 리액션 한번 갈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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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아, 여러분 학대 방송 갑니다.
그때 외치게 됩니다.
또 와요, 세븐라이더. 존나 아파요. 빨리 와요.
비상이다, 비상 세븐라이더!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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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상, 비상!
<laughs> 오늘은 어느 스트리머가 자택에서 방송 중에 인질이 되었다는 소식이야.
야, 이 잔악무도한 녀석들 오늘도 내가 구하러 간다, 레이디!
근데 위에 단건 뭐냐?
오늘도 월급을 털었다. 아니, 이것은 사다리! 이런 잔악무도한 수단으로 들어가다니. 아, 이 녀석들!
어이, 세븐레이더.
아니, 폭탄을 설치하다니!
잠깐 일단 시청자들한테 인사부터 해라.
어, 안녕하세요, 세븐라이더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녀석들 지금부터 바로 변신 들어갑니다.
포켓몬.
아, 변신!
어이, 잠깐. 이 인질을 다치게 하고 싶지 않다면 여기에 타는 게 좋을 것이야.
이 녀석들 비겁하다. 인질을 두다니.
네가 우리의 시련을 세 가지 통과하면 살려주도록 하지.
<laughs> 분하다.
이 지구 던지기!
아! 다음 시련은 뭐지?
이걸 들어라.
알겠다.
그 다음 우리 형님과 덤빌 대결을 한다.
대결을 하는 것이.
아니, 저 몸과 대결을 하다니 너무나도 잔악무도한.
자, 네가 한 개씩 뒤처질 때마다 난 한 대씩 때릴 거다.
아니, 레이디 조금만 참아요. 제가 어떻게든 해볼게요.
자, 지금부터 시작하지.
어이, 뒤처진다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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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뒤처지고 있어!
오, 아,
아니, 잠깐, 뭐, 펌핑이,
아,
펌핑! 어, 깜짝이야.
으아!
아니!
와!
아,
펌핑이 돼버렸다.
어, 이럴 수가.
당신 이길 수 있을 것 같은 기분인걸 이제.
아, 난 여기까지다.
진짜 두 번째, 두 번째 시련을
아,
오,
버티다니.
아.
이 정도인가.
자,
이제 그만 놓아줘.
좋아, 마지막 시련이다.
이
잠깐! 이 뭐 잔악무도한 녀석들의 마지막 변신을 보여주지.
레전더리 오, 사람은 오, 마지막 변신.
아, 그걸 안 보여줘.
자!
오,
오, 오!
너도 운동 잘못했구나.
예, 이 녀석들.
잠깐, 마지막은 나가서 하자고.
그래.
창문이 너무 좁구만.
옆으로 나오냐고. 너는 왜 같이 나오냐고.
우리 기지로 간다.
이지로 간다.
<laughs>
아!
어?
아, 뭐야? 아,
너에게 충분한 시간을 줬다. 이 못된 녀석들. 너희를 단죄하도록 하지.
하지만 나를 건드리면 네 차는 함께 날아간다. 어? 그래도 때려?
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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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다. 그리고 시간은 흐르지.
<laughs>
아!
오, 오늘도 한 건 해결했군. 레이디 괜찮아요?
우와, 님들 별풍선 천 개 감사합니다. 세븐라이더 고마워요.
하하, 또, 또 문제가 있으면 세븐라이더를 찾아주세요.
오늘 시청률 최고치예요.
그럼 이만.
고맙다 세븐라이더.
우와.
잘가라 세븐라이더. 그렇게 다음날 악당들은 계속된 납치 실패로 인해서 적자를 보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우.
우, 우.
우리는 밥은 못 먹지만 이렇게 어깨에 밥을 먹여주면 나까지 배고파져. 아니, 아니, 아니 배. 으, 으.
아, 아,
자, 자, 잠깐! 여, 여기 봐라!
어, 뭐지? 어, 이 녀석.
아,
이 녀석들 네 번의 납치를 하고도 무사할 줄 알았냐? 너네의 아지트 완벽히 꿰뚫어 버렸다.
아니 어떻게 한 거지?
젠장, 어떻게 알았지?
우후, 너네의 동선 완벽히 파악했지.
아이큐 추적당하고 있나 보군.
일단 아, 손님이 받아가라.
선물이다.
마음은 착한 녀석들인가?
집들이 선물 뭐냐고 왜 반대로 주냐고.
이게 아니다. 자, 변신! 오늘이야말로 너네들을 혼쭐을 내주겠다.
포틴
너는 변신이 쿨이 없는 것이냐?
자!
무슨 여건으로 왔지?
어, 잡아가려고 하는데요.
아,
오늘은 아, 나쁜 짓 안 했는데.
리얼 어제 잡아가지.
아니, 그, 잠깐 사범이신데.
잠깐, 아직 어깨 운동 덜 끝냈어. 한 세트 남았단 말이야.
안 되겠다! 나쁜 짓을 추구하기 위해서 인지 등장!
우.
와, 행님들 저 또 납치당했음요.
음.
우와.
이 녀석들 어느 새에 납치를 해왔지.
뭐야? 아, 여기 앉아.
그렇지.
중량 추가.
좋아, 좋아.
우와.
우, 우, 으.
이 녀석들 인지를 중량 추가로 쓰는 짓은 그만둬!
잠깐 우리 서로 사진 찍어줘야 한다.
김치.
그래, 이제 하던 얘기 해라.
그래, 너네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지. 이걸 터트려서 내가 터지게 만든다면 너네의 승리다.
알, 알겠다.
좋다, 마지막 승부.
잠시만, 그럼 쟤는?
너도 참여해라.
어?
자, 행님들 오늘 컨텐츠 터트리기 컨텐츠 가도록 하겠습니다. 별풍선 백 개부터 시작할게요.
나부터 시작하겠다.
그래.
다음 너다. 설마 다들 쪼는 건 아니겠지? 다들 나와라.
<laughs> 잠깐.
이 녀석 바주카포를 언제?
그게 한방 간다.
오우.
오.
오!
나도 크게 한방 간다.
오!
오.
다음은 너다고.
간다.
오.
오!
오.
으아!
잠시만, 내가 잡아주겠다. 아!
으.
아! 그걸로 안 터지나?
아!
아!
악당의 승리다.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가이코입니다. 진짜 새로운 히어로를 찾아야겠어. 어이 어이 너희들 혹시 히어로가 돼보지 않을래?
어디? 좋다. 악당도 질리던 차.
좋아, 그러면 원하는 소원을 한 가지 얘기해봐.
우리는 덤벨을 하나씩 사줬으면 좋겠어.
좋아, 그럼 덤벨 하나 살 테니 이제 영원히 히어로가 되는 거야.
아!